네, 사월 일일 수요일 사도행전 일 장 일 절부터 오 절까지 말씀으로 우리 오늘 함께 묵상하며 하루를 살아갔으면 좋겠습니다. 네, 말씀은 우리 사도행전 일 장 일 절부터 오 절 다 읽으셨으리라 생각하고 네, 곧바로 함께 말씀 나누겠습니다. 아, 먼저 지난주 금요일 날 이야기를 잠깐 이렇게 나눴으면 좋겠는데, 아, 지난주 금요일 날 우리 철야 때 사랑이가 잠이 들었어요. 철야 끝나고. 그래서 에, 사랑이는 이제 잠이 들다가 깨면은 막 엄청 울거든요. 그래서 제가 사랑이를 들쳐 업고 집에다 이제 데려다 줬습니다. 사 층까지 끙끙대면서 이제 갔어요. 아, 사랑이 이제 엄마는 뒤에서 같이 믿음이 안고 따라오고 있었죠. 근데 이제 저는 철야 끝나고 차량 운행이 있어가지고 사랑이를 데려다 주고 이제 침대에 눕히고 이제 빨리 와서 차량 운행 하려고 했는데, 이제 또 올라가, 막상 올라가니까 또 사랑이가 잠에서 깼더라고요. 아, 그래가지고 이제 사랑이한테, 아니 뭐 어떻게 지금 사랑이를 데려갈 수도 없고 빨리 가야 되는데 이제 엄마는 곧 올라오니까, 사랑아 저기 엄마 조금 이따 올라오는데 양치하고 있을래? 아빠 지금 차량 운행 가야 되는데 할 수 있겠어? 이거 물어봤더니 어 양치할게 하면서 아무렇지 않게 얘기하는 거예요. 사랑이가 이제 혼자 양치한다고 하니까 이제 엄마도 이제 올라오고 하고, 그래가지고 저는 이제 서둘러서 방문 닫고 이제 내려왔죠. 이제 사 층이었는데 이 층쯤 가니까 이제 사랑이 엄마도 이제 올라오더라고요. 에, 엄마 올라가니까 이제 양치도 하고 잘 씻겠거니 했어요. 그래서 이제 한창 차량 운행을 이제 시작했죠. 하고 이제 집에 돌아오고 있는데 집에서 전화가 온 거예요. <laughs> 집에 오면 혼날 줄 알라고 막, 막 화를 내는 거예요. 그래서 뭐 무슨 일이냐고 제가 물어봤죠. 사랑이가 집에 갔더니 막 대성통곡하면서 울고 있었다는 거예요. 막 무섭다고. 시간으로 따지면 저기 제가 나가고 한 일, 이 분 정도 있다 엄마가 들어온 거거든요. 매일 생활하던 집이잖아요. 그래서 양치도 하고 있겠다고 말하고, 어, 그래서 저는 이제 안심하고 왔는데, 근데 얘가 막 대성통곡을 했다는 거예요. 아니 집에 가가지고 마음이 너무 아픈 거예요, 제가. 그래서 사랑아, 양치하고 있는다면서 왜 울었어? 그러더니 응 맞아, 양치하려고 했는데 근데 갑자기 너무 무서웠어. 그러니까 사랑이가 있는 장소는 분명 안전한 장소죠. 자기가 매일 생활하는 장소고, 또 아빠 말처럼 엄마가 좀 있으면 오는 것 알고 있었는데, 근데도 불구하고 이제 사랑이는 뭐가 어떤 거였냐면은 자기가 그럼에도 불구하고 혼자 있는 그 사실 자체가 무서웠던 것 같습니다. 내가 제일 의지하는 부모님이 아무도 없, 없다는 그게 사랑이에겐 굉장히 두려움이 되었던 거죠. 우리가 살다 보면은 이처럼 뭔가 무언가를 이렇게 의지하면서 살아갑니다. 근데 어렸을 때는 사랑이처럼 부모님을 의지할 수 있지만은 나이가 들면서 점점 내가 의지하는 것들이 달라지기 시작하죠. 어, 사람일 수도 있고 어느 공부에 대한 걸 수도 있고 내 능력을 의지할 수도 있고 혹은 내가 벌어들이는 그런 돈을 의지할 수도 있고. 그런데요, 사람들은 이 의지하는 것들을 잃어버렸을 때, 혹은 이 의지하는 것들이 내 눈앞에서 사라졌을 때 뭘 느끼는지 아세요? 굉장히 두려움을 느낍니다. 내가 의지하던 것이 더 이상 내 눈앞에 보이지 않으면요, 어찌할 바를 몰라요. 어찌할 바를. 사랑이만 두려워하는 게 아니라요. 저도 제가 의지하는 것들이 하나씩 하나씩 사라지기 시작하면 두려움을 느낍니다. 여러분들도 마찬가지일 거예요. 특별히 이번 코로나십구 사태로 인하여서 사람들이 의지하던 것들을 점점점 하나씩 잃어가게 되는 시대, 시점이잖아요. 여러분들도, 여러분들도 모르게 두려움을 느낄 수 있습니다. 근데 오늘 우리가 함께 읽었던 그 사도행전 일 장에 나오는 그 제자들도 그랬습니다. 근데 그 전에 사도행전 이제 처음 이야기니까 간단하게 이제 사도행전에 대해서 얘기를 해볼게요. 사도행전은 누가 썼을까요? 네, 누가가 썼어요. <laughs> 누가, 누가 썼을까요? 네, 누가가 썼습니다. 네, 누가의 전작이 뭡니까? 어떤 거, 어떤 걸 제일 먼저 썼을까요, 누가가? 네, 누가복음을 썼어요. 그리고 오늘 사도행전은 그 누가복음이 쓰여지고 그 다음 후속으로 쓰여지는 서신입니다. 사도행전을 기록하면서 누가가 서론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사도행전 일 장 일, 이 절 보면은 데오빌로여, 내가 먼저 쓴 글에는 무릇 예수께서 행하시며 가르치시기를 시작하심부터 그가 택하신 사도들에게 성령으로 명하시고 승천하신 날까지의 일을 기록하였노라. 뭘 기록했대요? 예수님의 행적에 대해서 기록했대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살아계실 때 이야기를 기록했다는 겁니다. 아니, 눈에 보이기도 하고 또 이제 직접 가르쳐 주시기도 하고 그리고 같이 먹기도 하고 잠도 자면서 그 제자들과 함께 했던 그 예수님, 그 예수님에 대한 이야기를 썼던 게 누가복음이었고요. 근데 오늘 본문 사도행전은 어디서부터 시작하냐면요, 그렇게 함께 계시던 예수님이, 그리고 심지어 삼 절 보시면은 그가 고난받으신 후에 또한 그들에게 확실한 많은 증거로 친히 살아계심을 나타내사, 죽었다고 살아나셔서도 함께 가르치시면서 함께 했던 그 예수님께서 어떤 <laughs> 사건이 일어나죠? 네, 승천을 하십니다. 승천이 뭡니까? 하늘 위로 올라간다는 거죠. 더 이상 이 땅에 머무르지 않는다는 겁니다. 제자들의 눈앞에 더 이상 보이지 않는다는 거예요. 예수님이, 그러니까 제자들은 예수님을 전적으로 의지하면서 살아갔습니다. 그러니까 성경에서 저 같이 항상 이야기하지만 무리랑 제자랑 차이점이 뭐죠? 무리는, 그러니까 무리들이 예수님을 따라오는 경우가 있고 제자들이 예수님 앞에 나아갈 때가 있는데 막 예수님 앞에 나아갑니다. 근데 이것들이 해결되면 어떻게 합니까? 자기가 살던 자리로 다시 돌아가죠. 근데 제자들은 어떻게 합니까? 제자들은 자기의 필요에 의해서 예수님을 따라갔던 사람이 아닙니다. 그냥 예수님만 따라다니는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예수님을 따라서 예수님이 산에 가시든 뭐 바다에 가시든 호수에 가시든 그 자리가 어떤 자리든지 간에 내게 유익이 되든지 되지 않든지 그냥 예수님만 바라보며 따라갔던 사람이 제자입니다. 그러니까 전적으로 예수님을 의지했던 사람이죠. 근데 그들이 언제 멘붕이 언제 생기냐면은 예수님이 십자가 죽으셨을 때 생겨납니다. 그러니까 예수님만 의지하며 살아갔는데 예수님이 살아계실 때도 얘기했죠. 내가 죽은 뒤에 삼 일 뒤에 다시 살아날 것이다. 근데 이 얘기를 실감을 못했던 거예요. 여러 번 얘기하셨음에도 불구하고 정작 예수님이 돌아가시니까, 그것도 그냥 돌아가신 게 아니죠. 공식적으로 반역자라는 칭호를 받고 유대인의 왕이다, 반역자의 수장으로서 십자가에서 정말 비참하게 죽으시잖아요. 그 장면들을 보면서 멘탈이 깨지는 겁니다. 반역자의 수장으로 이제 죽게 되면은 제자들의 신분이 뭐가 됩니까? 반역의 무리가 되는 거잖아요. 반란분자들. 그래서 두려워서 떨었습니다. 다 도망갔어요. 그리고 도망가서도 편하게 지내지 못했습니다. 문을 걸어 잠그고 두려워하면서 지냈습니다. 그러다가 이제 드디어 예수님이 부활하셨어요. 이제 부활하셔서 아, 예수님이 이제 함께 하겠다, 아, 이제 내가 걱정 없겠다 싶었는데 이제 사도행전 보니까 뭐예요? 이 땅을 이제 완전히 떠나신대요. 승천하신대요. 하늘 위로 올라가신대요. 정확히 언제 오실지도 몰라요. 그러면서 하시는 말씀이 오늘 본문 사 절 오 절 말씀이에요. 같이 읽어볼까요? 사도와 함께 모이사 그들에게 분부하여 이르시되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내게서 들은 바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것을 기다리라. 요한은 물로 침례를 베풀었으나 너희는 몇 날이 못되어 성령으로 침례를 받으리라 하셨느니라. 예수님이 뭐라고 말씀하시냐면요, 예루살렘에 가서 기다리라고 하십니다. 예수, 저번에 그 청년부 설교 때도 잠깐 얘기했지만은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다음에 자기에게 이제 씌어진 그 누명을 벗지 않으셨습니다. 여전히 예수님은 반역자의 수장이에요. 아무것도 해결되지 않았습니다. 예수님의 제자들이 지금 처해 있는 사회적인 문제, 환경, 상황, 여건들 뭐 이런 게 아무것도 해결 안 됐어요. 그리고 가장 어려웠던 장소가 예루살렘이에요. 왜죠? 왜 예루살렘을 어려워하죠? 예수님을 반역자의 수장이라고 심판했던 그 십자가에 달라고 막 외쳤던 장소가 예루살렘이잖아요. 그들의 민심이 벌써 예, 예수님은 아닌 거예요. 근데 그 장소를 떠나지 말래요. 그 장소를. 이 문제가 해결 아무것도 안 됐는데 그 장소를 떠나지 말고 거기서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것을 기다리래요. 그러면 몇 날 못 돼요. 여기서 몇 날 못 돼요라는 말은 여러 날이 되지 않아서, 아니 오래 걸리지 않을 거야. 오래 걸리지 않은 그 시간 뒤에 성령님으로 너희가 침례를 받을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시는 겁니다. 사실 제자들에게 지금 중요한 게 성령의 침례겠습니까? 성령이 뭔지도 모르고 경험도 안 해봤고 그냥 예수님이 항상 옆에 계셨으면 좋겠는데, 예수님이 내 눈앞에 항상 보이는 그 자리에 있었으면 좋겠는데, 근데 예수님은 이제 곧 그들을 떠나시겠다는 거예요. 그들이 가장 힘들어하고 어려웠던, 어려워했던 그 예루살렘에 가라고 또 얘기하시는 거예요. 거기서 내가 뭔, 누군지도 모르는 성령님을 기다리라는 거예요. 언제 오실지도 잘 안 알려주면서 그냥 그러면서 오래 걸리진 않을 거야. 몇 날 못 되어서 그러시면서 말씀하시는 겁니다.
이제 우리 이야기로 잠깐 돌아올까요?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여러분들이 지금 하루하루를 살아가면서 가장 힘든 부분이 이 부분입니다. 신앙생활은요, 엄밀히 말하면 눈에 보이는, 눈에 보이는 의지할 만한 것들을 보여주지 않습니다. 말씀을 듣고 기도하면은 뭔가 좋기는 한데 달라지는 게 없습니다. 이 내가 처해 있는 이 상황과 환경과 이 문제가 바뀌는 게 없다고요, 별로. 그래서 우리가 어떤 딜레마에 빠지죠? 당장 눈에 보이는 이것들을 선택할지 아니면 그럼에도 하나님의 말씀을 선택할지 이 딜레마에 빠진다는 겁니다. 사단은 계속 우리를 눈에 보이는 것으로 유혹합니다. 하나님의 말씀보다, 하나님 기뻐하시는 것보다 당장 이걸 선택하면 눈에 보이는 뭔가를 막 보장해 줍니다. 선악과 유혹을 한번 보세요. 보암직도 하고 먹음직도 하고 이런 마음들로 막 유혹을 해, 유혹을 시킨다니까요. 여러분, 눈에 보이는 것들이 여러분의 당장의 감정을 채워줍니다. 솔직히 말씀 우리가 읽는 것보다 드라마가 재밌잖아요. 영화 보는 게 더 재밌잖아요. 솔직히 성경 읽는 것보다 게임하는 게 더 재밌습니다. 진짜 재미로 따지면은 기도하는 것보다 친구들과 당장 어울리는 게 우리의 어떤 즐거움을 보장해줍니다. 혹은 예배하는 것보다 당장 우리가 일하는 게 혹은 공부하는 게 재정적으로 아니면 성적으로 우리의 어떤 결과들을 눈에 보이는 결과들을 보장해 줍니다. 우리는 눈에 보이는 것들 때문에 항상 유혹을 받고 흔들립니다. 그리고 넘어집니다. 왜냐면요, 하나님의 말씀은, 하나님의 약속은 눈에 보이지가 않습니다. 몇 날 못 되어서 성령님을 보내주신다고 예수님께서 말씀하긴 했지만 그 몇 날이 언제인지 잘 모르니까 우리는 그 몇 날, 어? 그 몇 날을 기다리고 싶어 하지 않습니다. 그냥 당장 눈에 보이는 대로, 그냥 눈에 보이는 대로 살아가고 싶어 합니다. 근데 오늘 본문에서 사도행전에서 제자들은 어떤 선택을 하는지 아시죠? 이번 주 내내 이제 사도행전 계속해서 이 말씀 나눌 텐데, 제자들은 보이지 않는 쪽을 선택합니다. 결과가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말씀을 선택합니다. 결과가 보이지 않지만 그 말씀을 의지하면서 기도하는 데 힘씁니다. 언제까지 그렇습니까? 하나님의 응답이 올 때까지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응답이 올 때까지 기도합니다. 그분이 성령님을 보내주실 때까지, 홀연히 성령의 그 역사가 부어지는 그날까지 기도에 힘씁니다. 오늘 사월을 시작하는 첫날입니다. 우리가 이런 제자들의 삶을 살아가기 원합니다. 눈에 보이는 것들에 끌려다니던 삶을 이제는 끊어내기 원합니다. 끊어내세요. 그리고 눈에 보이지 않지만 약속하신 주님의 말씀을 의지하면서 신뢰하면서 말씀과 기도로 주님의 일하심을 기대할 때에 진짜로 주님이 일하기 시작하십니다. 여러분이 지금 처해 있는 그 자리, 그 장소, 상황, 환경까지 다 아시는 주님께서 가장 좋은 때에 좋은 것으로 응답하십니다. 우리가 이걸 기대하면서 오늘 하루도 말씀과 기도로 깨어서 정말 주님께 붙들림 받아 살아가는 우리 귀한 예수사랑 청년부 되기를 축복합니다.